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틀기, 회전하는 자세들 위주로 초급부터 중급까지 따라하실 수 있는 수업으로 구성했습니다. 자세들은 단계별로 진행되고요. 비틀기에서 무리하게 되면 허리나 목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가능한 곳에서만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또한 회전하는 자세들은 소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 등허리를 바르게 세워보실게요. 손깍지를 껴내 머리 위에 기지개를 켜내듯이 쭉 한번 끌어올리셨다가 어깨에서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깍지 낀 손을 풀어내셔서 오른손 끝은 엉덩 옆쪽 멀리 바닥에, 왼손으로는 오른 귀를 잡으시고 목을 가볍게 왼쪽으로 갸우뚱 기울여 내실게요. 손을 귀 뒤로 옮겨가셔서 턱을 왼쪽 쇄골 가까이, 시선은 왼무릎을 바라보시고 목 사선에서 길어지는 느낌을 바라보세요. 목은 그대로 두시고 오른 손끝만 엉덩 뒤쪽으로 옮겨가실게요. 더 깊은 자극이 느껴집니다. 이제 왼손을 오른 무릎 바깥쪽에 걸어내시고 마쉬운 호흡에 등허리를 길게 뻗으셨다가 내쉬운 호흡에 천천히 가슴, 쇄골, 어깨 순으로 뒤를 향해 비틀어 가시면 마지막에 턱과 오른쪽 어깨가 가까워지실게요. 배꼽은 왼 엉덩이 아래로 끌어내려 낮추시면서 왼쪽 골반 끝 엉덩이에서부터 오른쪽 어깨 끝이 사선으로 좀 멀어지는 느낌을 바라보세요. 내쉬운 호흡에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양손 다시 깍지를 껴내 머리 위에 기지개를 쭉 한번 켜보실게요. 반대로 가겠습니다. 왼손 끝 엉덩 옆쪽 멀리 바닥에, 오른손은 반대쪽 귀를 잡아 천천히 오른쪽으로 가볍게 기울이실게요. 왼손 끝으로 바닥에 미는 동시에 어깨에서는 긴장을 풀어주세요. 오른손 귀 뒤 사십오 도로 옮겨가셔서 턱을 오른 쇄골 가까이 당겨오시고 왼손 끝은 엉덩 뒤쪽으로 옮겨가셔서 어깨를 조금 더 열어보실게요. 천천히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오른손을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걸어내시면 마쉬운 호흡에 등허리를 정수리 방향 쪽으로 뻗으시고 내쉬운 호흡에는 왼 가슴, 쇄골, 어깨 순, 마지막에 턱과 어깨가 가까워지실게요. 오른 등에 힘을 써 가슴을 한번 열어내셨다가 내쉬운 호흡에 돌아오시면 어깨 한번 으쓱 뒤로 아래로 쭉 끌어내리실게요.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내시고 엉덩이를 좀 들썩들썩 엉덩살도 바깥쪽으로 빼어보실게요. 손끝 엉덩 옆쪽 바닥에 내리시고 발등을 깊게 접어보겠습니다.
오른손 끝은 엉덩 뒤쪽으로 옮기시고 왼손으로는 오른 무릎 바깥쪽을 걸어내시면서 오른 가슴과 어깨를 천천히 열어 비트실게요. 배꼽은 오른 가슴 따라가시면 허리가 비틀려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배꼽은 왼쪽 엉덩 아래로 끌어내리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 정면 돌아오시면 오른 무릎을 구부리실게요. 왼손으로 오른발날 바깥쪽을 잡아내시고 무릎을 펴내시면서 오른 다리를 왼다리 위로 교차하실게요. 하체는 안쪽 허벅지에서 가볍게 힘을 쓰시면서 허벅지 바깥면이 좀 길어지는 느낌이 들어오고요. 상체에서는 오른 등에 힘을 쓰면서 가슴이 열어지는 느낌이 들어오실 거예요. 오른 손끝으로는 계속 바닥을 밀어주시면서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을 바르게 세워주실게요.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그대로 오른 무릎을 구부려 발바닥을 왼무릎 바깥쪽 바닥에 내리시고 왼팔로 무릎을 끌어안아내시면 한 번 더 비틀겠습니다. 시선 뒤로 바라보실게요. 왼팔이 무릎을 당겨 오른 무릎과 왼가슴이 가까워지지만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들뜨지 않게 바닥을 누르시면서 허벅지 안쪽과 서혜부 끝까지 힘을 연결하셔서도 하체의 힘으로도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이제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오른쪽 무릎을 왼무릎 위에 겹쳐 올리시고 왼무릎도 뒤로 접으실게요. 고무카아사나 소머리 자세에서 만납니다. 양손 발목 위에 올려주시고 마시면서 등허리 뻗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골반을 접어 내려가실게요. 허벅지와 복부가 가까워지시면 가슴과 무릎을 좀 가깝게 접어내시고 마지막에 턱 혹은 코를 무릎 위에 올리실게요. 손이 발목 위에 없어도 발등이 움직이지 않으신 분들은 손을 앞으로 걸어가시고 팔꿈치까지 바닥으로 내려보실게요. 발등은 바닥으로 누르는 힘을 쓰시고 그 힘을 안쪽 허벅지와 서혜부 끝까지 연결해 가지고 오시면 오른 허벅지 바깥면에서부터 엉덩이까지 길어지는 자극이 느껴집니다. 손바닥 밀어내 마시면서 등허리를 뻗어내시고 양손을 모두 다 오른쪽으로 걸어가 보실게요. 양손이 오른쪽으로 걸어가도 무릎이 풀어지지 않게 오른 발등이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안쪽 허벅지까지 힘을 단단하게 하체에서 기반을 잡아내는데 조금 더 집중하시고 여유가 괜찮으신 분들은 왼손을 조금씩 더 움직여서 왼쪽 옆구리 선이 길어지는 자극을 느껴보실게요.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고 다시 몸통 중앙으로 돌아오시면 오른 무릎을 세워내 발바닥을 왼무릎 바깥쪽에 왼팔로 오른 무릎을 끌어안으실게요. 오른손 엉덩 뒤쪽 바닥에 내리시고 마시는 호흡에 등허리 길게 뻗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회전하시면서 시선을 뒤쪽으로 옮겨가실게요. 오른 엄지발가락 바닥 꾹 누르시고 무릎이 왼쪽 가슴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안쪽 허벅지는 계속해서 힘을 잡고 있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고개 시선 정면 돌아오시고 양손 엉덩 뒤쪽에 세우실게요. 두 다리 앞으로 뻗어내시면 다시 반대쪽 가겠습니다. 오른팔 왼쪽 무릎 바깥쪽에 걸어주시고 가슴 흉추를 회전하기 전에 가슴 명치가 먼저 왼쪽 골반과 가까워지면서 왼쪽 옆구리에 힘을 단단하게 느껴내시고 그 다음에 명치를 중심으로 왼쪽 어깨가 사선으로 멀어지면서 회전하실게요. 등에서는 왼쪽 날개뼈가 등 중앙으로 가까워지는 힘을 느껴보세요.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시선 정면 돌아오실게요. 왼무릎을 구부려 오른손으로 왼발날 바깥쪽을 잡으시고 왼 허벅지, 오른 허벅지 교차하겠습니다. 다시 비틀어 가실게요. 시선 뒤쪽 아래 멀리 바라보세요. 안쪽 허벅지는 힘을 잡으시고 바깥쪽 허벅지와 엉덩이는 길어지는 느낌. 가슴은 회전하고 있습니다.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개 시선 정면 돌아오시며 왼무릎을 구부리실게요. 발바닥 오른 무릎 바깥쪽 바닥에 오른팔로 왼무릎을 끌어안아 다시 한번 회전하겠습니다. 왼쪽 발바닥이 바닥을 미시고 힘이 잘 안 들어오시면 왼쪽 외복사뼈와 허벅지 바깥쪽이 서로 밀어내는 힘을 써보세요. 내쉬는 호흡에 돌아오겠습니다. 왼무릎 오른무릎 위에 겹쳐 올리시고 오른무릎도 접으실게요. 고무카아사나에서 만날게요. 손발목 위에 올리시고 엉덩 바닥으로 꾹 눌러 내리시면 마시는 호흡에 등허리를 뻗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골반 접어 내려가겠습니다. 왼쪽 엉덩이 좌골뼈 뜨지 않게 바닥 누르시면서 여유에 맞게 손은 앞으로 걸어가시고 팔꿈치까지 가능하시면 바닥으로 내려보실게요. 머무시는 동안에 무릎이 풀어지지 않게 안쪽 허벅지 힘 꽉 잡으시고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 눌러내시면서 머물러 볼게요. 편안하게 호흡 이어가겠습니다. 한 호흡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면 양손 바닥을 모두 다 왼쪽으로 걸어가실게요. 왼쪽 엉덩이, 왼쪽 발등 바닥 뜨지 않게 바닥 꾹 누르시고 여유에 맞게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리시거나 오른손을 조금 더 왼손 옆으로 걸어가실게요.
머무시는 동안에 오른 옆구리 측면에서 길어지는 자극을 잠시 바라보세요. 마시운 호흡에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며 몸통 중앙으로 돌아오실게요. 왼무릎을 세워 왼쪽 발바닥 오른 무릎 바깥쪽 바닥에 오른팔로 무릎을 끌어안으시고 왼손끝 엉덩 뒤쪽 바닥으로 내리실게요. 가슴을 먼저 회전하시고 어깨를 뒤를 향해 열어내시면 다시 턱과 왼쪽 어깨가 가까워지며 상체를 회전하실게요. 왼쪽 무릎이 기울어지지 않게 무릎 정확하게 천장 볼 수 있도록 하시고 왼쪽 발바닥 엄지 뜨셨다면 엄지 한 번 더 바닥 꾹 눌러볼게요. 내쉬운 호흡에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손을 풀어 양손 엉덩 뒤쪽 양무릎을 세워 발바닥을 바닥에 내리실게요. 무릎 안쪽 벌어지지 않게 양무릎 안쪽 붙이시고 양손 발날 바깥쪽을 잡아내시고 뒤꿈치를 들어볼게요. 등허리를 바르게 펴내신 상태에서 가능한 곳까지 무릎을 쭉 한번 펴보실게요. 지금까지 계속 써왔던 안쪽 허벅지에서 힘을 꽉 잡으시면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붙여내는 힘을 쓰실 수 있고요. 안쪽 허벅지에서 힘을 잡으시면 허리가 뒤로 빠지지 않고 허리도 바르게 세우실 수 있어요. 아래 복부 힘까지 쓰시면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나바아사나 잠시 머물러 볼게요. 정강이 교체하겠습니다. 손바닥 짚어내시고 무릎을 뒤로 물려 tabletop 포즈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 골반 너비로 열어주시고 마시운 호흡에 골반 앞으로 기울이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쭉 빼어내 턱을 하늘 위로 소자세. 내쉬운 호흡에 꼬리뼈 골반 안으로 말아 넣어내시고 배꼽 허리 뒤로 당기고 턱을 쇄골 고양이 자세. 마시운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소자세. 몸통 앞면 열어내고 내쉬운 호흡에 열어진 몸통 앞면 닫아내시면서 고양이 자세. 마시운 호흡에 중립으로 돌아오실게요. 무릎의 간격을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열어주시고 오른손 한 뼘 앞으로 걸어가시면 왼쪽 어깨가 오른 손목 안으로 쑥 들어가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오른손 오른 가슴 아래 갈비뼈 위에 올려 오른쪽 가슴을 회전하시면서 조금 더 뒤통수가 바닥과 가까워지면 오른팔을 멀리 뻗어내셔서 가슴, 어깨도 같이 열어볼게요. 뒤통수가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지기 위해서 가슴에서부터 먼저 회전을 만들어 보세요. 오른팔 허리 뒤를 감으실게요. 손 왼쪽 허벅지 안에 쏙 걸어내시고 오른 뒤쪽 겨드랑이의 힘을 잡아보세요. 뒤통수를 너무 바닥으로 내리는 움직임보다는 가슴이 회전되었더니 팔이 넘어가고 뒤통수가 바닥으로 내려오는 느낌입니다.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면 왼손 한 뼘 앞으로 걸어가시고 오른 어깨가 왼손목 안으로 들어갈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손을 가슴 아래 갈비뼈에 올리시고 갈비뼈가 먼저 회전이 되면 가슴 어깨를 열어 팔을 뒤로 멀리 보내고 편안하게 뒤통수가 바닥으로 내려오면서 시선을 천장으로 옮겨가 보실게요. 왼팔 허리 뒤를 감아 손끝 오른 허벅지 안쪽에도 걸어보실게요. 뒷겨드랑이에서 힘 한번 느껴보시고 천천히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겠습니다. 어깨 빼어내시고 tabletop 포즈로 올라오실게요. 발끝 걸어 세워내시고 견상자세로 올라오겠습니다. 뒤꿈치 바닥 누르시고 무릎 가능하시면 펴보실게요. 왼손으로 오른 발목 바깥쪽을 잡으시고 가슴 흉추를 회전하셔서 시선은 오른 측면을 바라보실게요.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오른손을 들어 왼발목 바깥쪽 잡으시고 반대쪽으로 회전하겠습니다. 한 호흡 내쉬고 마쉬운 호흡에 머리를 들어 양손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면 오른다리가 손 사이로 성큼 들어오실게요. 왼발 뒤꿈치 사십오 도 돌려 바닥 내리시고 오른 무릎 구부렸다가 쭉 한번 펴보실게요. 앉은 자세에서 계속 썼던 안쪽 허벅지 힘을 지금 잘 잡아내시면 다리 앞뒤로 뻗은 자세에서 중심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 머무실 수 있어요. 하체에서 먼저 중심을 잡으시고 왼손끝 바닥, 오른손은 허리 아래 받쳐내시고 가슴을 회전하셔서 양가슴 측면 볼 수 있게 만드시면 오른손끝 하늘 위로 뻗어내셔서 시선 손끝 바라보실게요. 허리에서 비틀림이 아닌 가슴 흉추에서 비틀림을 만들어내시고 하체에서는 안쪽 허벅지 힘잡고 뒤에 있는 왼쪽 무릎은 쭉 펴내시며 머물러 보세요. 시선 바닥 돌아오셔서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시고 상체 회전하신 상태에서 중심 잘 잡으시면서 올라오실게요. 왼쪽 무릎은 구부러지지 않게 펴져 있고 왼발 뒤꿈치 바닥 꾹 눌러보세요. 양발바닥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상체 정면으로 돌아와 양팔 머리 위에 합장하겠습니다. 전사 일 번 자세. 내쉬운 호흡에 다시 손바닥으로 돌아오실게요. 한 뼘 앞으로 걸어가시고 왼다리를 번쩍 들어보겠습니다. 왼쪽 골반 열리지 않게 골반 잘 닫아내시고 오른발바닥 밀어내는 힘을 안쪽 허벅지 서혜부 끝까지 느껴내시면서 오른 손끝 하늘 위로 쭉 뻗어 가슴은 측면 보고 시선은 손끝 너머 하늘을 바라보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시선 바닥 돌아오시고 왼무릎을 구부려 무릎 가슴 가까이 당겨오시면 오른발바닥 밀어내는 힘으로 상체 일으켜 올라오실게요. 그대로 왼허벅지 오른 허벅지 위에 겹쳐 꼬아 올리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하체 힘을 쓰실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오른팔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위팔뚝에서 한 번 꼬으시고 아래팔뚝에서 한 번 더 꼬아 양손 합장하실게요. 안쪽 허벅지 힘 꽉 잡아보세요. 양팔도 꼬아져 있기 때문에 가슴과 겨드랑이에서 힘을 느껴보시고 등은 좀 넓게 펼쳐지는 자극을 볼게요. 왼무릎을 드러내셔서 왼발끝 멀리 바닥에 툭 한번 내리실까요? 왼쪽 발끝 바닥 밀어내시고 오른 무릎 구부려내신 상태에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시면 천천히 양팔꿈치를 하늘을 향해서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중심이 많이 흔들리시면 그냥 정면을 보셔서 머무셔도 됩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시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하실게요. 왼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에 깊게 걸어내시고 꼬아져 있는 팔은 스르륵 풀어내셔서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겠습니다. 비틀리는 동안에 복부에서도 힘이 잘 느껴지고 있는지 살펴보실게요. 힘드신 분들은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셔서 머무시고요. 여유가 괜찮으신 분들은 왼팔꿈치 허벅지 안으로 넣으시고 오른팔 허리 뒤를 감아 양손 깍지 끼실게요. 오른쪽 뒷겨드랑이의 힘을 꽉 잡아내시고 왼가슴이 바닥으로 혹은 어깨가 바닥으로 숙여지지 않게 가슴 계속 측면을 볼 수 있도록 하실게요. 시선 바닥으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뒤에 있는 왼다리 앞으로 성큼 가지고 오시면 왼발바닥 밀어내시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실까요? 왼 가슴이나 어깨가 계속 숙여지지 않게 의식 많이 가져가셔야 어깨 아프지 않습니다. 이제 무릎을 구부리시고 손깍지를 풀어내시면 왼손으로 오른발날 바깥쪽 오른손끝 뒤로 뻗어 다시 시선 오른손 넘어 멀리 뒤쪽 바라보실게요. 흔들리는 중심을 잘 잡아보세요. 시선 정면 돌아오시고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오른다리 뒤로 멀리 보내시고 양손바닥 내려놓으시면 왼다리도 뒤로 물리실게요. 견상자세에서 만나겠습니다. 호흡 한번 정돈하실게요. 마시는 호흡에 머리를 드시고 왼다리를 손 사이로 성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른발 뒤꿈치 사십오 도 돌려내려 낮추실게요. 골반 정렬 한번 맞추어 보시고 왼손 허리 아래 받쳐내셔서 왼쪽 팔꿈치를 뒤를 향해 열어내시면서 등에 힘을 쓰시고 그 힘으로 왼가슴을 열어내셨으면 손끝 하늘 위로 뻗어 시선 손끝 넘어 하늘 한번 바라보실게요.
발바닥 미는 힘과 안쪽 허벅지에서 힘, 오른 무릎을 펴내는 힘까지 골고루 잘 쓰시고 왼무릎을 구부려내셔서 상체 회전하신 상태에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겠습니다. 저는 왼쪽이 조금 더 회전이 어렵고 불편한 불균형이 느껴지는데 따라하시는 분들도 불균형이 잘 느껴지는지 살펴보세요. 네, 마쉬운 호흡에 양팔 머리 위 합장하셔서 전사 일 번 비라바드라 아사나로 돌아오시고 오른발 뒤꿈치 바닥 누르고 오른 안쪽 허벅지 힘 한 번 더 느껴보시고 천천히 내쉰 호흡에 양손 바닥으로 내려오시면 손 한 뼘 앞으로 걸어가시고 오른다리 번쩍 들어 오른쪽 골반을 닫아내겠습니다. 다시 왼가슴을 여시고 천천히 손끝 하늘 위로 뻗어내고 시선 손끝 너머 천장 바라보실게요. 왼쪽 발바닥 바닥 밀어주세요. 내쉬면서 시선 바닥 돌아오시고 왼손 골반, 오른 무릎 공중에 띄워내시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면 오른 허벅지 왼 허벅지 위에 겹쳐 꼬으실게요. 반대쪽도 독수리 자세 가루다 아사나 가겠습니다. 왼팔이 위에 올 수 있도록 두 번 꽈배기 합장하시고 양팔꿈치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을 쓰시면 겨드랑이 가슴까지 그 힘이 연결되고 등이 조금 더 넓게 펼쳐진다는 자극도 느끼실 수 있어요. 오른 무릎 드러내셨다가 오른발 끝 그대로 멀리 바닥 툭 내리실게요. 중심이 많이 흔들리시면 골반에서 정수리까지 바르게 세워서 머무르시고 여유 괜찮으시면 가슴을 열고 팔꿈치 하늘 위로 뻗어 고개 뒤로 한번 넘기셨다가 내쉰 호흡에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오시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하실게요. 팔꿈치 무릎 바깥쪽에 걸어내시고 꽈배기 한 팔을 풀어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겠습니다. 지금 자세에서 머무셔도 되고요. 아까 등 뒤에서 깍지 끼기 시도하셨던 분들은 반대쪽도 똑같이 깍지를 한번 껴보실게요. 왼팔 허리 뒤를 감아 양손 깍지 껴내셨으면 뒤에 있는 오른다리 앞으로 성큼 가져오시고 오른 발바닥으로 바닥을 미시면서 상체가 일으켜 올라오시면 그대로 왼쪽 무릎도 쭉 한번 펴보실게요. 회전이 덜 된 상태에서 억지로 깍지 끼시면 오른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계속해서 몸을 잘 살피시면서 부상 없이 머물 수 있도록 해볼게요. 팔을 풀어내시고 오른손으로 왼발날 바깥쪽을 잡으시면 왼손 끝은 뒤쪽을 향해 뻗어 시선 왼손 끝 한번 바라보실게요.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실게요. 왼무릎을 구부려내겠습니다. 왼다리 그대로 뒤로 멀리 바닥에 내리시고 양손 바닥에 오른다리 왼다리 옆으로 보내시면 견상자세에서 한 번 더 호흡을 고르실게요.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발등 바닥, 엉덩 뒤꿈치, 이마 바닥 내리시고 몸의 긴장을 푸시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머무실게요.
마쉬운 호흡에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시면 엉덩이 바닥에 내리시고 무릎을 세우실게요. 오른 허벅지 왼 허벅지 위에 겹쳐 올리시고 다리 꼬물꼬물 움직여서 고무카아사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뒤꿈치 안에 양엉덩이 바르게 내리시고 내쉬운 호흡에 천천히 골반을 접어 내려가시면 여유에 맞게 손바닥 팔꿈치까지 바닥으로 내려보실게요. 처음 소머리 자세 접했을 때와 지금 접근했을 때 골반에서의 느낌, 가벼움의 정도를 한번 바라보세요. 마쉬운 호흡에 천천히 상체 다시 일으켜 올라오시면 오른 무릎을 다시 세우실게요. 발바닥 왼무릎 바깥쪽 바닥에 내리시고 왼팔로 무릎을 끌어안으시고 그대로 오른손은 엉덩 뒤쪽 바닥에 손끝 걸어 세우실게요. 자세 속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왼팔 바깥쪽 팔 뒤 삼두가 오른 무릎 바깥쪽을 밀어내시고 왼손 꼬물꼬물 움직여서 오른 허벅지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오른팔 허리 뒤를 감아 양손 깍지를 껴내 조금 더 여유가 되시면 오른 무릎까지 쭉 한번 펴보실게요. 앞쪽 허벅지에서 힘도 한번 쓰시고 아까 섰을 때 중심 잡기가 어려우셔서 접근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앉아서 한 번 더 시도해 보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고개 시선 정면 돌아오시면 손깍지를 풀어내겠습니다. 그대로 왼쪽 팔꿈치 바깥쪽 팔 뒤편 삼두가 더 오른 무릎 바깥쪽에 깊게 걸어지고 엉덩이를 번쩍 드러내셔서 오른 팔꿈치는 오른쪽 갈빗대를 받치시고 천천히 다리를 번쩍 들어보실게요. 조금 더 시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시도해보셔도 좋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가실게요. 왼 허벅지, 오른 허벅지 위에 겹쳐 올리시고 양엉덩이 뒤꿈치 안쪽에 바닥에 내리시면 내쉬운 호흡에 천천히 골반 접어 내려가실게요. 머무시는 동안에 조금 더 골반이 가벼워지셨음을 반대쪽도 똑같이 느껴보실게요. 마쉬운 호흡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겠습니다. 왼무릎을 세워내셔서 왼발바닥 오른무릎 바깥쪽 바닥에 내리시고 오른팔로 왼무릎을 끌어안으실게요. 왼손끝 엉덩 뒤쪽 바닥에. 왼무릎이 오른 가슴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왼쪽 발바닥이 바닥을 밀고 안쪽 허벅지가 힘을 잘 써주세요. 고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팔 바깥쪽 깊게 무릎 뒤편을 걸어내시고 오른손 허벅지 안으로 넣어 왼팔 허리 뒤를 감아 양손 깍지를 끼시면 가능하시면 왼쪽 무릎을 펴보시고 힘드시면 발바닥 바닥에 내리셔도 돼요. 오른쪽 어깨가 불편하시면 손깍지 얼른 풀어주세요. 비틀림에서부터 먼저 움직임이 나와야 어깨가 무리되지 않게 자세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반대쪽도 암밸런스 한번 가보실게요. 오른쪽 팔꿈치가 무릎 바깥쪽 깊게 걸어주시고 왼쪽 팔꿈치가 갈빗대를 받쳐서 양손바닥 밀어내며 엉덩이 번쩍 드러냈다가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꼬아진 다리를 풀어내시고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엄지발가락을 툭툭툭 쳐내시면서 고관절의 긴장을 푸시고 무릎을 세워 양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내기도 해보실게요. 골반의 긴장이 충분히 풀어지셨으면 엉덩 매트 앞으로 당겨오셔서 등과 뒤통수를 대고 바닥에 누우실게요. 무릎 잠시 끌어안으셨다가 두 다리 아래로 쭉 뻗어내셔서 이완을 준비하겠습니다. 시간 여유에 맞게 충분히 이완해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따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